안녕하세요. 행복한 금요일 시애틀 홈티비의 집 좀 아는 언니 제시카입니다. 드디어 시애틀에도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. 거리에도 뒤뜰에도 예쁜 꽃들이 피어서 눈호강을 하고 있는 요즘인데요. 봄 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? 바로 봄맞이 대청소입니다. 꾸덕꾸덕 쌓아놓았던 겨울철 옷들과 이불들을 깨끗하게 빨아 차곡차곡 정리해놓고 기분 전환 겸 가구도 이쪽 저쪽 옮겨봅니다. 어두웠던 겨울철엔 잘 보이지 않았던 집안 구석구석 먼지때들을 닦아내다 보면 언젠가 샀다가 필요 없어서 쑤셔놓았던 물건들을 한가득 발견하게 되죠. 버리기엔 아깝고 언젠가 쓸 일이 있을까 싶어 그냥 껴안고 있는 애매한 물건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집을 팔 때도 같은 상황이 놓이게 됩니다. 집을 팔겠다는 결심을 하고 나면 해야 할 일들은 많고 마음은 바빠지죠. 가장 먼저 부동산 에이전트를 구해야 하고요. 이사갈 새 집을 찾기 위해 여유로운 주말과 잠시 작별을 해야 합니다. 모기지를 위해 lender와 긴밀한 연락이 필요한 것은 물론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주택시장에 내놓아야 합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우리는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되는데요. 바로 집 정리정돈과 청소입니다. 집 정리와 청소는 집을 판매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이기도 합니다. 같은 집이라도 집이 얼마나 깨끗하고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느냐에 따라 집의 판매 가격에 변동을 가져오기 때문이죠. 집에 쌓여있는 잡동사니를 치워버리는 것만으로도 집을 찾는 이들에게 집을 보여주는 일이 훨씬 수월해집니다. 집 판매가를 결정하게 될 마지막 순간에 허둥지둥 집을 정리하고 싶진 않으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집 정돈을 위한 팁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집안의 물건들을 크게 네 종류로 분류합니다. 남길 것, 버릴 것, 기부할 것, 그리고 아주 애매한 것. 이렇게 분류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잡동사니를 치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. 단 이 과정에서 스스로에게 충분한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. 특히 한 집에 수십 년을 살았다면 모든 물건들의 본인의 삶과 추억이 깃들여져 있기 때문에 무엇이 남길 가치가 있고 무엇이 또 보내도 좋은 잡동사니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우니까요. 이런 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추억의 물건에 집착하지 말자. 그리고 설레이지 않으면 버려라 입니다. 두 번째, 정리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 종이를 치웁니다. 지금은 디지털 시대, 중요한 문서들은 이미 온라인에서 가능하니까요. 나머지 신문과 잡지는 재활용빈에 넣으면 힘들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겠죠? 세 번째, 꼭 보관해야 할 물건들이 있다면 투명한 플라스틱 상자를 이용해 보세요. 어느 상자에 무엇을 보관했는지 식별하기가 쉽고 물건들을 옮기는데도 편리합니다.
물건을 정리하는 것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. 하지만 지금 당장 집을 팔 생각이 있던지 없던지 상관없이 우리 가족의 깔끔하고 쾌적한 생활을 위해 필요 없는 물건들은 정리하는 건 피할 수 없는 과정이 아닐까요? 따뜻한 봄입니다. 망설이지 말고 오늘 당장 집안 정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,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시애틀홈티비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